먹어보겠습니다. 아하. 와. 야, 와, 안은 완전 부드러워요. 이거. 와, 이거 다, 야, 안에가 육즙이 다 살아있네. 이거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안쪽 살을 먼저. 음. 음. 아. 정말 부드러워요. 안에가 부드럽고, 혀 속으로 약간 그 육즙이 스며들면서 뭔가 육질이 다 느껴지는 그런 맛이거든요. 그리고 결대로 지금 다 찢어지거든요. 얼마나 오래 익혔는지 결대로 이게 다 찢어져요. 야, 진짜 맛있다. 음, 음. 사실 학새는 요 껍질, 요 껍질 맛에 먹는 분도 굉장히 많거든요.
뜨거워요.
아, 맛있네, 근데.
예. 내 인생 플랜에 박나래와 단둘이 술은 없었거든요. 나쁘지 않네요.
오빠, 사진 한번 찍어요.
아니요, 증거 남기지 마세요.
아, 왜요?
아, 증거 남기지 마세요.
아, 증거라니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오빠, 추억이라고요.
아니, 방송 나가고 올려요, 그러면.
이거 디스패치 올릴 거예요.
아, 추억을 왜 디스패치에 올려요?
같이 공유하고 싶어서요.
디스패치하고 왜 공유를 하냐고요. 이상한 사람이.
나 잘 아는 오빠가 거쪽에 일한단 말이에요.
아, 아, 알았어, 알았어. 아.
하나, 둘, 셋. 오빠, 오늘부터 릴이라고 해서 올려도 돼요?
예. 예?